침대 열차에서 샤워도 못했으니까 이번에는 남성 사우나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항상 궁금했었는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와이파이도 있습니다. 어, 육 층은 캡슐 호텔, 그 다음에 사, 오 층은 목욕탕하고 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들어가면 바로 접수 데스크가 있는데요. 여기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일본답게 시간제로 되어 있고 가격은 구십 분에 천육백 엔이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방문 가능합니다.
네, 스가모역입니다. 스가모역. 네, 사우나다 보니까 이 바코드로 되네요. 음, 음료수 자판기. 사 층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음, 잡지가 있습니다. 많아요, 많아요. 안에는 제대로 된 사우나도 있습니다. 어, 월, 원래 리뷰 안 하려고 했는데 사우나 못 갔잖아요. 근데 호텔 역 근처에 왔는데 아주 좋네. 음, 구십 분, 구십 분에 천육백 엔. 음, 만화 좀 보려고요. 만화입니다. 만화. 아니, 이게 아니라 만화. 카이지네. 음, 망가, 망가도 엄청 많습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이 바코드 이게 좋네. 찍, 찍을 수 있는데. 음, 뜨거운 물, 라면. 근데 딱 좋습니다. 이십오 도에 습도 사십오. 네. 아홉 시 삼십 분에 청소를 하네요. 이 베개랑 이불도 줍니다. 잠깐 눈 좀 붙일게요. 어, 조금 졸았습니다. 이제 씻고 나가야지. 어, 이런 사우나도 괜찮네요. 한국 찜질방 같은 거. 네, 락커 굉장히 많죠? 수건, 수건하고 이 옷 줍니다. 옷. 꽤 넓습니다. 길어요. 길어. 음. 예, 씻고 오겠습니다.
목욕을 했는데 세안제, 샴푸, 바디 전부 있고요. 탕도 온탕, 냉탕 전부 존재했습니다. 저도 하루 묵은 때를 깔끔하게 씻고 사우나까지 지지고 나왔습니다. 나오면 따로 메이크업 할 수 있는 세면대도 있는데 여기서 머리 말리고 로션 바르고 하면 하루 꽃단장 끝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남아서 휴식 좀 취해주다가 옷 갈아입고 나오면 하루 시작합니다. 여기가 캡슐호텔 겸 사우나라서 저렴하게 이용할 때는 숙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휴게 공간에는 흡연이 가능한 부스가 있어서 담배 냄새가 조금 나는 건 아쉬웠습니다. 그럼 이상 끝!